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가 어제 방송을 좀 일찍 킨다고 못 올린 이벤트가 있는데 그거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 스타를 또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나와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피씨 버전 친구 추가, 어, 친구 초대 이벤트가 있습니다. 피씨 버전 베타 서비스가 곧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사전 예약을 하고 친구 초대를 하시면은 그에 따른 보상을 주는 이벤트가, 어, 어제 일곱 시 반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 사전 예약 페이지로 들어가셔가지고 일단 여러분들의 사전 예약을 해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피씨 버전을 하겠다는 이 사전 예약을 먼저 해서 여기에 있는 보상 먼저 받아줍니다. 예, 그러면은, 예, 요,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휴대폰 번호랑 인증번호를 입력해서 등록을 하시면은 요게 완료되어야 이 친구 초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친구 초대 이벤트 참여 방법 및 보상해가지고 사전 예약 페이지를 일단 방문해라라고 나와있잖아요. 그죠? 요거를 여러분들이 완료를 해야 가능하고, 완료를 하지 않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등록을 하시면은 유알엘 생성을 눌러보시면은 등록되지 않은 정보라고 나옵니다. 사전 예약한 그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서 유알엘 생성하기를 하면은 유알엘이 생성되고, 요 코드를 친구한테 보내서 그 코드를 눌러서 친구가 만약에 사전 예약을 성공한다. 아, 그러면은 이 천 스타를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요 작업까지 하셔야 됩니다. 어, 게시판 가셔가지고 유저들끼리, 유저들끼리 친구 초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천 스타 먹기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, 예, 활발하게 하고 있잖아요. 그죠? 요거 세 가지 꼭 기억하셔가지고 보상 두 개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